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만 실제로 그대로 사는 사람이 참 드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제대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는 쓰는데 그런데 변화되는 것도 없고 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 않아서 지금 낙심하거나 갈등하는 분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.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훈련이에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을 때 하나님은 홍해나 요단강을 건널 때와는 다른 방법으로 하셨습니다. 홍해를 건널 때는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. 그냥 지켜보기만 하라. 요단강을 가르실 때는 그 강물 가득한 요단강에 제사장들이 첫 발을 내디디라 하셨어요. 그런데 여리고성에서는 7일 동안 그 성을 돌게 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훈련을 시키셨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 수 있죠. 우리도 똑같습니다. 우리가 구원을 받은 과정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과정에 우리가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. 하나님이 전적으로 다 이루셨습니다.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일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. 그때 우리가 구원을 받아요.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이 그에게 실제로 적용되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다 나이가 들어갑니다. 나이가 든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 그때 가서야 알게 돼요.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훈련이 안 된 사람은 그 나이 드는 거 하나도 견뎌내지를 못해요. 상황이 지금보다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상관하지 마세요. 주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 믿어지냐? 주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는 말씀이 들리냐? 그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면 충분해요. 반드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.